장례식을 무한정 미룰 수는 없는 일입니다.
제가 돈을 내고 확실히 증거해 주세요.
결국 이현 씨가 그간의 모든 시신 안치 비용을 정산하고 나중에 생길 수도 있는 문제를 책임지겠다는 약속을 한 후 시신을 인도해 가기로 했는데요.
인도가 뭐야?
아버지 싣고 간다고.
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다른 날 다시 장례 절차를 밟기로 했습니다. 가족이 함께 서로를 위로하며 아버지를 보내드리는 일은 불가능해 보입니다. 다음 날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박원님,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연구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고인을 조용히 보내드리기 위해 최소한의 인원만이 모여 화장 절차가 진행됐습니다.
아유, 불쌍하다.